60대, 70대 시니어라면 이 5가지 혜택은 꼭 챙기세요. 화면 두 번 톡톡 치시고 더 유익한 정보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저의 보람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건강하게 걸어가요. 첫 번째, 전국 어디서나 공통적으로 받을 수 있는 무료 평생교육 지원입니다. 만 65세 이상 소득 기준 충족하면 연 35만 원까지 무료 교육비 지원. 요가, 체조, 영어, 디지털 수업, 공예까지 거의 모든 평생교육기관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 전국 모든 노인복지관은 공통적으로 운동, 공예, 노래, 문해교육, 디지털 교실 등 대부분 무료, 일부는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운영합니다. 정부가 운영하는 디지털 배움터 KT, SKT, LG U+ 시니어 디지털 교실 등에서 스마트폰 키오스크 AI 활용법까지 완전 무료 교육. 세 번째, 지역 문화원 도서관 문화센터는 전국 공통으로 무료 강연, 음악회, 전시책 프로그램을 상시 운영합니다. 문화예술 경험이 공짜로 가능합니다. 희망일자리 사회서비스형 일자리 참여자는 안전교육, 직무교육, 건강교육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사회활동 유지 추가 수입도 가능해요. 전국 어디나 가능합니다. 집 가까운 복지관, 도서관, 문화센터, 평생학습관만 찾아봐도 무료로 누릴 수 있는 교육이 이렇게 많습니다. 시니어의 사회활동은 돈보다 정보가 더 중요해요. 모든 혜택 놓치지 마시고 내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세요.